시어머니 때문에 결혼식 일주일 남기고 파혼한 사연 오 탄. 결혼식 하루 남겨놓고 우리는 헤어지기로 마음을 잡았지만 남자친구가 제 지인들과 친인척들에게 전화를 돌려서 이제는 결혼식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. 우리 엄마와 저는 남자친구가 전화를 돌리는 동안 말리지 않았던 건 머리로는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했지만 마음은 이렇게 헤어지는 건 싫었나 봐요. 이렇게 결혼식 당일이 되었고 정말 남자친구의 시부모님들과 친인척들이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. 심지어 남자친구가 믿고 의지했던 친형까지도 오지 않은 건 충격이었죠. 막상 이렇게 결혼식을 하려다 보니 남자친구가 너무 안쓰럽고 미안한 마음이 너무 커졌어요. 이렇게 우리는 많은 이들의 축복을 받고 무사히 결혼식을 마무리하였고 가족 사진을 찍는 시간이 되었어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억만부자 되실 거예요.
안 오시는 줄 알았던 아저님과 형님이 뒤늦게 예식장에 도착해서 사진 찍을 때 올라오신 거예요. 그리고 친인척 사진을 찍을 때는 우리 쪽 친척분들이 말없이 남자친구 쪽에 서서 사진을 찍어주셨어요. 그렇게 우리는 잊지 못할 훈훈한 결혼식을 치렀답니다.